보이죠? 여기 바로 바로 뜨죠. 바로. 예, 우리 애기들이 볼 때마다 아이 짜증나 <laughs> 막 이러거든. 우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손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오너 입장에서 폴스타2를 한 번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사지 않고 폴스타를 산 이유라고 그 영상 올렸더니만 댓글에 저 자식 저거 돈 받았네, 왜 폴스타2를 샀느냐 뭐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댓글을 이제 제 속마음을 탈까 하다가 너무 길어질까봐 차라리 그냥 영상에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보자 라고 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스타2를 이제 출고한 지 한 두 달인가 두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타고 다니면서 느꼈던 장점과 단점들을 여러분들께 한번 또 시원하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즘에 반도체 이슈, 차 못 사는 거 알아요 몰라요? 제가 일단 해명부터 하고 갈게요. 아이오닉 5를 안 산 이유는 우리 뻥태기 형이 아이오닉 5를 샀기 때문에 그래, 자 EV6로 가자. 작년 한 10월 정도 돼가지고 야 이제 출고해야지 했는데 우리가 EV6 찍을 때마다 조회수가 잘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우리 와이프가 당장 차가 필요 없었기 때문에 뭔가 컨텐츠적으로만 다가갔을 땐 EV6가 약했어. 그리고 이런 반도체 이 대란이 날지 몰랐단 말이야. 작년과 올해를 통틀어 가장 땅을 치고 후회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혹시 뭔지 알아요? GV60을 안 산 게 바로 땅을 치고 후회하는 거죠. 보조금 기준을 맞춰서 100% 지원을 받았는데 올해는 그 기준이 낮아졌기 때문에 GV60 50%밖에 못 받아요. 사고 싶겠냐? 안 샀어요. 그리고 지금 당장 계약을 해도 못 삽니다. 워낙 오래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전기차 요즘에 출시된 차들 보면은 기준점이라는 게 이제 점점 하나 둘씩 생겨나잖아요. 아이오닉 5, EV6, GV60이 진짜 선녀구나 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야. 와이프가 이제 타고 다닐 차가 필요한데 어떤 차를 사줘야 될까 고민하다가 이 폴스타2를 구매를 한 거죠. 풀옵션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뒤에 있는 폴스타2도 중고차 사이트 올라가 보니까 프리미엄 붙었더라? 없어요. 이 폴스타2도 없어서 못 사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맞아요. 댓글 달린 것처럼 또 숙제, 오늘도 여러분들께 숙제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우파TV와 함께하는 KB차차차에선 아이오닉 5, EV6, 모델 3 등 정말 구하기 힘든 차량들이 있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이 폴스타2 역시도 KB차차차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내 구매 상황에 맞는 조건에 따라 나에게 알맞는 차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폴스타2에 관심 있는 분들은 KB차차차 장기렌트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 폴스타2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폴스타2 요즘에 이거 보니까 사람들 그래도 많이 쳐다봐요. 도로에서 많이 볼 수 없는 희소성. 근데 이 희소성이 좀 없어지고 있어. 꽤 많이 보이더라 이제. 이 마크 디자인 하나 바뀐 걸로 볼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분위기가 다르기 때문에 의외로 이거 서 있는 거 보면 도대체 이게 무슨 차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폴스타에 대한 사야 된 이유 여러 가지 이야기했으니까 오늘은 킬 오너로서 느낀 장단점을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스타는 키를 가지고 가면은 문을 굳이 열 필요 없이 열고 닫을 수가 있는데요. 이 키 디자인이 솔직히 조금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지만 많이 조금 아쉬운 편입니다. 플라스틱 리모컨 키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그런지 센스 있게 가죽 소재로 된 키 커버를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요즘에도 이런 거 많잖아요. 굳이 문을 열 필요 없이 가까이 가서 핸드폰, 요거는 뭐 저같이 얼리 어답터 분들은 많이 사용하죠. 핸드폰을 통해서 문을 열고 닫을 수도 있고 미리 이제 예약을 해서 시동을 걸고 킬 수도 있습니다. 웰컴 라이트라 그래가지고 딱 문을 열고 닫으면 불빛 들어오는 게 되게 예뻐요. 지금 이게 낮이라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불빛 들어오는 거 보이죠? 이게 주차장에서 보면은 그렇게 이뻐요. 뭔가 나를 반겨준다, 약간 이런 느낌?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어서 우리 와이프가 이제 아이들의 짐이라든지 유모차 이런 거를 넣을 때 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이런 작은 디테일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요거 무지 뭐 사용하겠어 라고 했지만 가끔 이제 장 보면 막 음료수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굴러다닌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중간에 이제 가드를 쳐놓거나 라인 안에 이제 껴놓으면 굴러다니거나 이렇게 잡소리가 많이 안 납니다. 작은 구매 포인트들도 하나 있고, 많이 사용하지 않는 짐들은 이 안쪽에 또 수납 공간이 따로 있거든요. 넣어놓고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리뷰하면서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차는 잠깐 타는 것보다 실제로 구매를 해서 오래 타고 다니다 보면은 단점들이 하나 둘씩 보인다고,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했었죠. 폴스타2도 확실히 눈에 보이지 않는 장점과 단점들이 조금씩 보이더라고요. 굉장히 오래 탄 게 아니기 때문에 보여지는 것들이 되게 한정적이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 짧게 탔을 때 장점과 단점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폴스타의 장점은 운전이 정말 편해요. 이게 무슨 소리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뭘까요? 이동수단이기도 하고 운전이기도 한데 운전이 되게 쉬워요. 전기차이기 때문에 약간 전기차 특유의 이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폴스타2는 그냥 내연기관의 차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이질감이 많이 없어요. 회생제동도 내가 이제 선택을 해가지고 이제 끌 수도 있고, 그리고 creep 모드가 있거든요. 굉장히 좋더라고요. 주행을 하다가 악셀을 떼면 팍 서잖아. 전기차들은 회생제동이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내연기관은 주행을 하다가 악셀을 떼도 어떻게 돼? 쭉 관성을 이용한 것처럼 이렇게 앞으로 나간단 말이에요. 그 모드가 이 creep 모드예요. 요거를 전기차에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고요. 스티어링 느낌, 그 다음에 이제 one pedal drive 같은 운전자 성향에 맞는 좀 약간 예민한 다양한 세팅들을 구현해 놨습니다. 뭔가 전기차 특유의 그런 좀 이질감을 싫어하는 분들은 creep 모드하고 스티어링 휠 가볍게, 그리고 one pedal drive를 아예 끄면은 그냥 내연기관과 거의 비슷한 느낌의 주행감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사각지대가 거의 없어요. Frameless 사이드 미러잖아요. 앞에 전방 시야가 되게 탁 트여 있기 때문에 운전이 조금 서툰 분들도 이 폴스타2를 타면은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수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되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거든요. 운전이 쉬워야 내가 이 차를 탔을 때 부담을 안 느끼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이 폴스타가 확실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들죠. 단점들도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뒤쪽이 약간 스포츠백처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쿠페형 전기차처럼 C필러가 굉장히 낮게 되어 있고 트렁크 높이가 조금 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 말고 룸미러를 통해서 뒤를 봤을 때 시야가 되게 좁아요. 잘 안 보여요. 이게 조금 단점이기도 하죠. 하지만 뭐 룸미러를 많이 보지는 않잖아요. 그렇게 뭐 거슬릴 정도는 사실 아니죠. 제가 원래 이전에 계약해 놨던 차 같은 경우에는 파일럿 패키지, 플러스 패키지 이거 두 개만 집어넣은 폴스타2였습니다. 5천만 원 후반. 근데 이 풀옵션 차량은 한 가지 옵션이 더 들어갑니다. 바로 통풍 시트, 나파 가죽이 들어간 패키지죠. 요거까지 추가가 되면은 6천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이라서 선택을 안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폴스타2가 워낙 없기 때문에 풀옵션 차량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굳이 이 6천만 원에 넘게 주고 이 나파 가죽이나 통풍 시트를 해야 돼 했는데 요게 생각보다 만족도가 높아요. 가죽의 질감이라든지 색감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고요. 또 통풍 시트가 지금 들어가 있잖아요. 요것도 <laughs> 되게 좋아요. 요거는 굉장히 매력적인 옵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 위쪽에는 패브릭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 보이는 것처럼 오염이 쉽게 됩니다. 이런 부분은 조금 단점이라고 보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실내 공간이 좀 좁다라는 거는 우리가 이전에도 이야기했잖아요. 이런 부분은 저는 단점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폴스타2 같은 경우에는 CMA 플랫폼을 사용을 합니다. 순수 이제 전기차 플랫폼은 사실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연기관이나 뭐 하이브리드, 이 전기차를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약간 공간의 활용도를 조금 손해보긴 합니다만 그래도 막 엄청 막 답답하거나 좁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는 아니죠. 그리고 단점이 또 있어요. 볼보 하면은 뭐가 생각나요? 안전이잖아요. 폴스타2도 생각보다 이런 센서나 안전에 대해서 되게 많이 신경 썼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후진을 넣게 되면 이 뒤쪽에 후진 카메라가 들어오면서 이 센서가 인식을 하거든요. 자동으로 센서가 반응해 가지고 멈춰주는 시스템 굉장히 예민해요. 뒤에 사람이 있었을 때 멈추면은 좋은 거잖아요. 근데 언제 쓰냐면 가드 요거 있었을 때 센서가 개입을 해서 차가 그냥 팍 서버려요. 그냥 스무스하게 이런 좀 부드럽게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사고 났을 때 그냥 팍 브레이크 밟는 그 수준으로 쓰기 때문에 우리 와이프나 엄마가 이 차 타고서는 경기할 뻔했어. <laughs> 이거 왜 이러냐고, 사고 났냐고 팍 써요. 그냥 0.1초 만에 차가 그냥 정차가 돼버립니다. 근데 이게 안전을 위해서는 사실 필요한 거죠. 타고 다니다 보면은 적응이 되는 게 뭐냐면 천천히 가면 돼. 그러니까 성격 급한 사람들 보면 확확 쓰잖아. 그럴 때 요게 이제 개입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후방 카메라가 surround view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잖아요. 요게 말이죠, 조금 눈에 잘 안 들어와요. 사각지대가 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후진을 하다 보면은 뒤쪽에 오는 차, 측후방 뭐 이런 쪽에서 오는 차를 다 봐야 되는데 후방 카메라가 밑에 있다 보니까 측방이라든지 위쪽 옆에서 오는 차들의 시야가 잘 안 보이는 게 조금 단점이에요. 아예 안 보이는 게 아니지만 굴곡이 생겨서 거리감 조절이 조금 어렵다라는 생각도 조금은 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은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편해요. 티맵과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내가 뭔가 조절할 필요 없이 폴스타 아이디를 로그인만 하면은 다 그냥 연동이 되기 때문에 굳이 내가 여기서 조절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이런 부분은 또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어머니 같이 내비게이션 잘 못 쓰는 분들은 그냥 아리아 하나 부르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됩니다. 계기판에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을 디스플레이에서 볼 필요 없이 계기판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한눈에 좀 더 들어온다. 그러니까 되게 간편해요. 그리고 터치감도 나쁘지 않고 전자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수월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페달이 브레이크랑 악셀이 너무 붙어 있어요. 중간에 센터 콘솔이 지금 많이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보통 발위치가 여기 걸려요. 그래서 좀 중앙으로 위치하게 되거든요. 브레이크랑 악셀을 밟았을 때 간섭이 생기더라고. 조금 불편한 경우도 있고, 뒷좌석 안전벨트도 다 매라 그래. 뒤에 사람이 타는데 안전벨트 안 매면은, 조수석 안 매면 띵띵띵 소리 나잖아. 이 폴스타 뒤에까지 다 울려. 그래서 우리 유지랑 형민이가 하이 짜증나 <laughs> 막 이러더라고. 뒤에 울린다고.
이거 마치 비닐하우스 느낌.
<laughs> 이거 장난 아니야. 엄청 뜨거워요. 요게 테슬라도 비슷했거든요. 그냥 통 글라스로 열려 있잖아요. 썬팅이 되어 있어서 열차단이 좀 괜찮은데 요게 틴팅 안 했을 때는 뒤지게 더운 거예요. 뭐 약간 그 비닐하우스 안에 들어와서 막 오븐이 구워지는 듯한. 밤에는 보면 이뻐. 비 올 때 좋아요. 밤하늘에 이제 벌. <laughs> 감성이라는 게 되게 굉장히 주관적인 거거든요. 제가 느꼈던 이 폴스타 2는 디자인, 희소성, 그리고 브랜드의 이미지, 프리미엄이라는 브랜드에 걸맞는다라는 생각을 해요. 출고할 때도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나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출고를 하고, 서비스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괜찮고 말이죠. 이 폴스타는 AS 어디서 받아야 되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볼보 매장을 가면 돼요. 브랜드 차주들의 성향을 알려면 어디 가야 되냐면 AS 센터 가면 알아요. 그 브랜드의 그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어요. BMW 겁나 북적북적대고 뭔가 막 돗대기 시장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공감하잖아요. 아니요. 예약 잡는데 무슨 한 달 넘게 걸려. 벤츠도 마찬가지야. 그것도 심지어 못 고쳤어요. 짜증나거든. 근데 폴스타는, 볼보도 그래요. 되게 여유로워. 벤츠나 BM도 친절하고 많이 잘 해주려고 한다. 하지만 시간에 쫓기고 일에 쫓기다 보니까 조급해 보이는 게 보여. 그잖아. 근데 볼보는 어때? 사람들이 여유로워. 아, 오셨어요. 오파님이네요. 뭐 차가 뭐가 고장났나요? 아, 요거 센서 한번 점검해 보러 왔습니다. 그러면 아, 기다리십시오. 그러면서 A센터 콜라도 있다고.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하잖아. 과자들이랑 이런 게 많아.
여유로워. 폴스타도 마찬가지로 그런 여유로운 분위기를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OTA가 있기 때문에 전송을 해주면 웬만한 것들을 다 수리가 되고 업데이트도 그냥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굳이 센터를 방문할 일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요거 또 단점, 이게 송풍구가 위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요게 커다란 디스플레이가 중간에 있기 때문에 송풍구가 위에 있는데 중간에 송풍구가 없기 때문에 여름에는 이 바람이 이쪽으로 안 오고 이 뒤로 넘어가요. 시원한 게 덜한 것도 조금은 있죠. 또 생각보다 많이 위로 올라와 있어서 장시간 탔을 때는 좀 답답하다 이런 느낌도 있어요. 장거리용으로 샀을까요? 도심에서만 타려고 샀을까요? 도심에서만 타려고 샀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요. 장거리용이 아닌 도심에서 아이들 출퇴근 장보는 용으로 샀을 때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라는 이야기죠. 2열이 폴딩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짐을 조금 더 수월하게 넣을 수가 있는 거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타이 단자가 두 개 들어가 있는데 지금 시타이 많이 사용하더라.
제일 빨라요.
충전이나 이런 것들이. 난 아저씨구나. 자, 간단하게 한번 주행을 떠나보도록 하죠. 보이죠? 여기 바로 바로 뜨죠. 바로 안전벨트 매라고. 예, 우리 애기들이 볼 때마다 아이 짜증나 <laughs> 막 이러거든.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런 단점들이 생각보다 좀 있어요. 엄청 모든 게 다 완벽한 차는 없거든요. 소비자들마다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고 생각하는 포인트, 구매 포인트가 다 다른데 그걸 다 맞추는 차가 어디 있겠냐고요. 그렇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폴스타도 완벽하지 않아요. 분명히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단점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불편한 부분들이 많죠. 안 좋은 이야기들 많이 하는데 이거는 오너 입장에서 이 폴스타2를 사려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장점만 얘기하기보다는 좀 단점들을 좀 일부러 한번 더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우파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너는 차에 뭔가 매력이 있기 때문에 이 폴스타2를 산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맞습니다. 단점을 커버할 만한 매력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이 차를 구매를 한 거죠. 매력 포인트가 분명히 있어요. 일단은 디자인 예뻐요. 도로에 많이 안 보여요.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주행이에요. 주행. 운전이 되게 편하고 쉬워요. 이 포인트가 폴스타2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전기차 특유의 이질감 없는 주행감, 나름 부드러운 승차감, 운전이 쉬운 조작감, 폴스타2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그 승차감도 나쁘지 않잖아요. 여기서 이제 우리 와이프가 운전하기 때문에 스티어링 느낌은 가볍게, one pedal은 낮음을 했어요. 이거 끄면은 아예 안 느껴져요. 그리고 creep mode를 on하게 되면 아까보다도 더 이질감 없을걸요? 아예 없잖아.
음,
쓰는 게. 회생제동을 하면은 그래도 이제 주행 가는 거리가 대략적으로 한 10% 정도가 더 늘어나요. one pedal 표준, 스티어링 휠도 너무 가벼운 게 싫다 그러면 이제 단단하게, 그리고 creep mode 딱 끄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전기차처럼 one pedal.
음.
봐봐.
달라지잖아. 이런 느낌. 이런 다양한 세팅이 되기 때문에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충전 속도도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이오닉 5나 뭐 EV6보다는 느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저희가 이제 비교하면서 충전을 해봤잖아요. 물론 아이오닉 5가 정신 나간 차처럼 빨라요. 한 30%? 20% 정도가 충전 시간이 더 빠른 것 같고요. 폴스타도 근데 이렇게 막 느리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단점이 하나 있다. 요거는 이제 폴스타의 문제가 아니라 그 충전기마다 요 코딩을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맞는 거를 세팅을 해야 되는데, 제가 EQS 출고했을 때도 그 얘기했잖아. 이거 충전 안 된다고, 아직 전국에 있는 인식 못 한다고. 폴스타도 가끔 충전소 가면은 인식이 안 되는 충전기들이 좀 있어요. 네, 그런 충전에 대한 불편함도 조금 있어요. 그래서 폴스타2 관심 있는 분들은 주변 충전기 방문했을 때 인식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거 충전기 업체에 전화해가지고 인식 안 돼요! 이래서 걔네들이 막 띠띠띠띠띠 충전기 번호 몇 번이에요? 뭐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알려주니까 갑자기 띡 하더니 인식이 돼. 센서에서 이제 입력을 한 거 같습니다.
저 이거 아침에 안 보이는 줄 알았는데 아침에도 보이네요, 이거.
그럼 이 불빛. 그러니까 프리미엄 브랜드라고 하잖아요.
오.
감성들이 되게 잘 살아 있어요. 약간 딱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우리 와이프 친구분들도 이 폴스타2 보면서 되게 예쁘다, 와 진짜 이만한 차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담한 사이즈에 그렇다고 실내가 좁긴 하지만 아이들과 함께 타기에는 뭐 그렇게 막 부족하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좋아하더라고요. 전방 시야도 굉장히 이제 개방감도 좋고 사이드 미러가 사각지대가 많이 없어. 트여 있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거죠. long-term 시승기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 거고, 분명히 제가 지금 짧은 시간 탔기 때문에 놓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장거리 시승을 통해서 한번 또 세심하게 또 예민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전기차들끼리 한번 비교를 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폴스타2의 간단한 오너 시승기를 한번 둘러봤습니다. 단점들도 있지만 장점도 굉장히 많은 차고요. 이 폴스타2에 어울릴 만한 분들은 여성 오너분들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운전이 좀 서툰 분들, 그리고 전기차 특유의 이질감이 싫어하는 분들은 폴스타2를 사시면 만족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주행 가는 거리, 주행 스타일, 옵션들도 그렇게 부족하지 않고 말이죠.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마찬가지로 폴스타2도 뭐 사보려고 해도 살 수가 없어요. 나중에 long-term 시승기로 다시 한번 폴스타2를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바 들어가겠습니다.